안 그랬습니까? 죄는 뿌린 대로 거둔다 그러잖아요. 자기가 뿌린 게 있는데 어떤 걸 바라겠습니까? 근데 거기서도 그래도 옛날 김영삼 대통령이 최초로 저기 국회의원 시절 때 제명을 당하면서도 했던 얘기가 있잖아요. 달개 모가지를 비틀어도 새벽은 온다. 그죠? 응? 그 부분에서 우리가 진행을 했을 때 여러분 한번 자, 생각이 있다면 이제 행동하고 나서고 결연한 의지로 해야 될 때라고 저는 감히 우리 여러분들한테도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어요. 진실로. 좀 쉰다고 그래도 신명나는 이 꺼리를 좀 가끔이라도 좀 이렇게 좀 마련해 줬으면 얼마나 좋을까. 제가 지혜님 어저께도 그랬어요. 진보 쪽이나 저기나 민주당 쪽이나 이게 자꾸 이렇게 이게 답답하게 응어리지게 꼭 사이다 몇 병을 마셔야지 좀 조금 가라앉을 정도의 그런 마음인데 거기다가 그냥 해소는 좀 이게 풀어는 안 주고 거기다 또 그냥 거북한 마음, 답답한 마음, 고구마 한두 개를 더 안기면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나중에는 그 임계점에 도달을 해버리면은 이 기도, 이게 기도가 막혀가지고 힘들잖아요. 죽을 수도 있잖아요. 우리 국민들의 아픔을 진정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그 국민들의 생각을, 뜻을, 지금 생활을 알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저나 우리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 한번 가만히 내 스스로 한번 반성을 한번 해보자고요. 진짜 43년 전에 그날 그렇게 일으켰던 그 부분이, 이루었던 그 선배님들의 그 부분이 피와 땀이 43년에 지난 오늘 2023년 5월 18일 오늘의 이때에 그걸 지키고 있는지, 그걸 가꾸고 더 발전시키고 있는지 저도 한번 좀 많은 고민을 하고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그런 고민과 그런 생각을 좀 같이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제대로 알고 하는데, 여러분 거기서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clears throat> 1980년도 5월 17일부터 5월 27일까지가 광주 민주화운동 그 시점이잖아요. 5월 17일에 27일에 광주 전역이 봉쇄가 되면서 전남도 쪽에 있던 시민군들이 다 저기 무장 해제가 되면서 진압이 되면서 끝났잖아요. 마무리가 됐잖아요. 그 전에 30년 전에 이미 전라도 여순, 지금은 여순 의거라 그러잖아요. 근데 아직도 그 여순 반란 사건이라고 합니다. 1980년도 광주에서 자행했던, 그 전에 79년도 10월 16일부터 20일까지 자행했던 부마 상태의 그 군인들, 그 군인들이 명령이라는 미명하에 시민들을, 국민들을 총칼로 살육하고 위협했던 그 전 30년 전에 여순 반란 사건, 여순 의거입니다, 여러분. 그 부분은 여수하고 순천에 그 전라도 그 분들의 그 뭐냐면은, 야, 쟤들 다 빨갱이야. 이승만 정권 때죠. 빨갱이야. 다 가서 사살해. 진압해. 거기에 아, 내 부모 형제, 내 국민들을 어떻게 군대 신분으로 죽일 수 있느냐. 명령을 불복한 사건이 그래서 여순 반란이 붙은 겁니다. 30년, 80년대에서 30년 전보다도 못한 행위에 군인들이 했어요. 왜? 아유, 일반 군인도 아니고 우리는 공수부대인데, 어? 전두환 장군이 명령을 내렸는데 발포하라고? 괜찮아, 해도 돼. 우린 잘못 없어. 저 대장이 잘못한 거지. 이게 아니잖아요. 이미 30년 전에 그 군인들이 그 명령에 불복하고, 아, 쏠 수 없다. 국민들 향해 군인된 신분으로 살해할 수 없다 해서 반기를 든 게 여순 반란입니다. 여순 의거입니다. 우리가 맥락이 이렇게 이어지잖아요. 그럼 43년, 아니 그보다 30년까지 더하면은 73년, 74년 전에 그렇게 일궜던, 그죠? 목숨을 걸고서 오직 국민들을 위해서 항거하고 했던 그분들의 숭고한 희생, 숭고한 정신, 지금의 이때에 우리가 지키고 있는지, 발전시키고 있는지 한번 진실되게 좀 숙연하게 생각해보고 반성해봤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날이 날인지라. 그리고 영화 제가 저기를 했는데 아마 저기 뭐 KT 그 통신사 그 분들은 그 이거 쿠폰 저기에서도 지금 제가 열거해드렸던 요 새 영화 있잖아요. 다시 보면 또 새로운 마음이 들 수가 있어요. 그거 저기 쿠폰이 그 한 달에 지워지는 게 있거든요. 근데 거의 공짜로도 볼 수 있고 볼 수 있으니까 한번 이런 때 한번 다시 의미를 한번 찾아보면서 뭐 주말 휴일 같은 경우 한번 이렇게 보면서 한번 그때 생각을 한번 이렇게 돌이켜보고 생각해 보시면은 참 값진 시간, 즐거우면서도 영화 보는 재미가 있으면서도 숭고한 어떤 생각이 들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세 편 영화 뭐 몰아서 이렇게 봐야 한 6시간이 좀 안 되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꽃잎, 시별로, 꽃잎이 1986년도에 개봉했답니다. 많이 오래됐죠? 그 다음에 제가 그 두 번째로 했던 택시기사 뭐 잘 아시는, 그 다음에 1987, 이건 같이 2016년도, 2016, 17년도에 같이 같은 해에 개봉한 영화고, 이렇게 보시면은 아, 광주가 어떻게 되고 요게 좀 이렇게 그려지실 수가 있을 거예요. 우리 선배들이 어떻게 민주주의를 읽었는지. 민주주의 말씀드렸잖아요. 민주주의, 민주주의 외치는, 진정으로 외치는 여러분, 저, 그 나라의 주인은 우리다. 민주주의의 반대 너무 잘 알고 계시죠? 잘 아시잖아. 사회주의가 민주주의의 반대 아니에요. 잘 알고 계신 우리 옆에, 그지? 옆 나라. 어? 중국이 사회주의 인민공화국이에요. 사회주의잖아요. 사회가 정책과 결정을 하면은 뭡니까? 그 국민들은 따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통제와 억압과 어느 정도 따르지만은, 그래도 중국이 뭐 이렇게 많은 개방을 하고 하면서도 사회주의 인정하고 하잖아요. 사회주의지만은. 자본주의의 반대가 공산주의입니다. 어? 김남국 의원이 진보니까 코인을 해봐도 넌 돈 벌면 안 되라는 이런 생각. 그죠? 우리는 자본주의잖아요. 그렇게 주장하는 당신들도 자본주의에 살고 있는 거야. 자본주의 반대가 뭐예요? 공산주의입니다. 공산주의. 자본, 재화, 자본, 돈이 근본이 되는 주의가 자본주의예요. 철저하게.
경쟁의 원리에 의해서, 자유 경쟁의 원리에 의해서 축적하고 하는 반대가 뭐예요? 아시잖아요. 공산주의. 공동으로 같이 일해서 같이 생산해서 공동으로 나눈다는 게 공산주의잖아요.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잘 아시잖아. 우리가 저기 1945년도에 해방을 하고서, 자, 뒤늦게 소련이 참전을 선언을 해가지고 저 북한 쪽으로 소련군이 주둔을 하고 미국 쪽으로 우리가 주둔, 미국이 우리 쪽 남한으로 주둔을 해가지고 남북이 갈라진 거 아닙니까? 38선? 38선은 그냥 형식상의 그냥 선이었어요. 지도상에. 너무 잘 아시잖아. 학교 때 많이 배웠었잖아. 그죠? 잔재에 있는 일본 놈들의, 일본 군인들의 무장해제, 에? 총칼, 대포 이런 걸 해제시켜서 선을 그은 거예요. 그 선을. 야, 이 것은 이 38선 이 부근 소련이 왔으니까 소련이 관리하고 소련이 알아서 무장해제 시켜. 일본 다. 자, 우리 미국이 갔으니까 자, 요 밑에는 우리가 알아서 할게. 어? 우리가 알아서 할게. 아직은 좀 혼란하니까 우리가 일단 군정, 미군정 어느 정도 시간을 가져야 돼. 그런 다음에 여기서 대표로 뽑힌 저기한테 정권을 주고 갈게. 해가지고 시작을 됐잖아요. 김구 선생이 아니다. 그 반대, 이거 아니다. 남한만 단독 선거에서는 안 된다, 안 된다 주장해서도 38선 갔다가 와가지고, 그죠? 어? 안두희라는 썩어 빠진 놈한테 가셨잖아요. 그런데 이승만이 대통령이 됐잖아요. 응? 너무 잘 알잖아. 그런 이데올로기 이념 이 부분이 우리가 참 허상을 놓고 논하는 것 같아요. 공산주의. 처음엔 좋죠. 지상낙원. 맞아. 그래도 북한에 잘한 거 하나 있어요, 여러분. 저기 소련이 들어와가지고 김일성이가 원래 김일성이라고 동명이인으로 있잖아요. 김일성이라는 저기 독립군이 있었답니다. 독립군이. 근데 그 김일성이가 소련의 뒷배를 얻으면서 그 이름을 차용한 거예요. 김일성 장군, 독립군이 있었대요. 근데 지금 있던 김일성은 그 김일성이 아니고, 그래서 숙청을 해서 김일성이 정권을 잡잖아요. 그런데 뭘 했습니까? 제일 먼저 잘한 것 있어. 친일파 숙청.
아주 가차없이 숙청했답니다. 우리는 이렇게 했습니까? 이승만 정부가 반민족 특위를 국회에서 만들어 놓은 그거를 경찰력에 <laughs> 친일 경찰, 그죠? 친일 경찰 앞세워가지고 해산시켜버리고 그 아직도 친일 청산을 못했잖아. 그러니 자기가 친일이라는 것도 당당히 밝히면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잖아요. 북한이요? 친일파 없어요. 전부 다. 어? 청살시키고 저 아우지 보내버리고 모든 토지들을 부르주아라 그래가지고 다 몰수했잖아. 프롤레타리아 계급 그래가지고 다 토지 몰수해가지고 무상 몰수, 무상 분배. 그 얼마나 그 민들이 와 공산주의 만세, 김일성 장군 만세 외쳤겠습니까? 갑자기 그냥 지주하고 쇠가 빠지게 일해도 1년에 가야 쌀 저기 한 가마니 바를똥 말똥대 와 이 땅 내 땅이래네 했잖아요. 그렇게 민심을 얻고 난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야, 이제부터 집단 농장이다. 자, 여기 마을에 이 돈들은 전부 다 인민들, 이 마을 사람들의 것이야. 그러니까 똑같이 일하고 여기 나오는 소출을 당에 바치는 거 일부 빼고는 나눠가자. 그러니 얼마나 처음에는 신났어요. 그런데 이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게 모순이 드러나잖아요, 여러분. 그죠? 맞잖아. 똑같은 천평의 논에서 그 마을 사람들이 50명이야. 같이 일을 해. 첫 해는 잘했겠지. 아, 이렇게 하면 이거 당에 얼마 바치면 다 우리들 거래. 김서방, 우리가 나눠 갖는 거래. 했을 거 아닙니까? 수치 좋았어. 이거 바치고 나도, 와, 내가 김부자 때 농사 져가지고 받았던 이 양식배 몇 배네? 좋아했지. 근데 점차 시간을 해서 그 다음에는 꾀가 생기고, 저기 배신자 아닌 배신자, 변절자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어떤 부분? 어라. 아우, 작년에 말이지. 내가 여기는 저 박서방보다도 조금 더 일찍 나가가지고, 허리를 10번 만에 삽질하다가 피고 했는데, 저 박서방은 저거 한 5번만 하다가 허리 피고 했는데도 의미 나랑 똑같이 두 가마니 가져가시야. 에? 그럼 어떻게 할까요? 똑같이 일하고 저기 했는데 똑같이 가져갔잖아. 그럼 어떻게 해? 꾀가 생기잖아. 슬슬 눈치 보지요? 어? 일을 하는 둥 마는 둥 해도 어차피 배급 가져가는 거 똑같으니까. 어? 그렇게 했어. 이러니 그 사람은 그런 생각이 들었을까? <laughs> 아니죠. 그 생각에도 박서방도 그런 생각이 들었어. 어?
아이고, 보시, 보시, 보시. 아이고, 내가 쟤보다 분명히 허리 5번 덜 펴고 했는데도 나 똑같이 가져갔네? 그러니까 이번에는 가면서 5번이 아니라 한 두어 번만 어떻게 하다가 눈치 봐가지고 허리 펴야지. 그 사람만 가지고 그 대다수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가졌죠. 그러면 어떻게 돼? 생산량이 떨어지죠. 생산량이 떨어지죠. 그럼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렇게 됐을 때 생산량이 또 떨어지니까 배급량이, 그러니까 가져갈 양들이 또 줄잖아. 자기네가 그런 마음이 들어가지고 그렇게 했다는 걸 모르고. 그게 계속 반복되고 악순환되고 악순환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 북한이 아무리 우리보다도 기후가 춥고 한다 그래도 우리 이제 기근의 시대 거치고 막 지금도 쌀 모자르, 식량 모자르잖아. 지금도 자존심 하나로 버티는 나라가 북한이잖아. 그죠? 그게 하루아침에 바뀌겠습니까? 어차피 다 정해져요, 국가에서. 다 정해주잖아요. 야, 넌 여기 가서 일해. 이 공장 가서 일해. 야, 이 집단공장 여기 가서 일해. 그런 마음 없을까요? 자기 게 아닌데? 똑같이 해도 배급량은 정해져 있는데, 똑같은데? 그겁니다. 그게 공산주의의 폐인 거죠. 어? 자유 경쟁에 의해서 돈이 가치가 있게, 난 진짜 남이 갖고 있는 거 강도질해서 뺏고, 그죠? 은행털이 저기 미국이나 이런 것처럼 은행 가가지고 야 돈 내라 해가지고 총 막 대면서 뺏고 이런 거 아닌 이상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내 능력대로, 내가 일하고 있는 내 잡, 내 직업대로 거기서 최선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고 남들과 다른 생각으로 똑같이 같이 하지만은 남들보다 돈을 벌었으면은 그건 능력자지요. 자본주의에, 민주주의에. 그 부분입니다. 그런 원리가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자본주의의 반대는 있잖아요. 사회주의 저기가 아니라 공산주의, 공산주의, 그죠? 공동으로 생산하고 공동으로 일하고 공동으로 생산하고 공동으로 분배하는 공산주의. 중국도 그게 안 되잖아요. 중국도. 어? 혁명 다 일으켜가지고, 어? 아시잖아요, 여러분. 그 사회주의 그 국가가 자본주의식 다 받아들였잖아요. 개혁 개방하고. 응? 여러분, 우리나라 돈을 있잖아요. 하나 가치로 2천억 원, 2천억 원이요. 2천억 원 이상의 그 부자들이 중국에 있지 않습니까? 중국의 중국의 인구가 저기 지금 14억 명이잖아요. 14억 명.
2천억 원 이상 갖고 있는 그 인구 대비해서 중국의 인구가 2천억 원 이상의 부자들이 저기 몇 명이나 된다고 생각하세요? 한번 우리 그 현명하신 우리 지혜님, 우리 배미님, 중방님, 라게방님, 한번 비바람님 편하게 한번 써보세요. 2천억 원, 2천억 원 이상, 그러니까 최하가 2천억 원이야. 2천억 원 이상의 저기 돈을 가진 부자들이 인구가 얼마, 숫자가 얼마나 될까요? 한번 써보세요. 한번 대충. 한번 찍기라도 한번 해보세요. 내가 중국 인구도 얘기 말씀드렸잖아. 14억 명이 억명. 뭐 몇십만 몇백만 그거 있잖아요. 한번 찍어라도 보세요. 이거 뭐 이게 저 우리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돼야지. 아니 들어오셔가지고 그냥 우리 저기 시청자분들 그냥 자기네끼리 채팅하기 바빠 그냥. 창국TV 창국TV는 혼자 뭐 얘기하던 뭐 너는 얘기하시오. 난 여기 저기 뭐야 이정식님하고 지혜님하고만 라게바님하고 저 사랑님하고 얘기할티요. 아, 저도 사랑을 좀 받고 싶어요. <laughs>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저도 좀 사랑 받고 싶어요. 2천억 원의 이상의 돈을 가진 부자들이 중국에 몇 명쯤 될까요?
몇 명이요? 10,
한번 찍어보세요. 누구래도 10만 단위겠습니까? 100만 단위겠습니까? 1000만 단위겠습니까? 억 단위겠습니까? 억만 단위겠습니까? 한번
10만 명.
지혜님 의견 한번 줘봐요. 얼마나 될 것 같아요? 2천억 원 이상. 근데 이 얘기도 뭐 최근의 얘기가 아니라 있잖아요. 한 5년 전, 한 6년 전 얘기예요. 지금은 더 뭐 극대화 됐겠죠. 아이고, 우리 라게변은 이거 답변 주시네. 다른 분들 답변도 안 주시고 말이에요. 자, 중국 인구가 14억 명이잖아요. 그런데 있잖아요. 2천억 원, 우리나라 돈으로 2천억 원의 돈을, 최하가 2천억 원 이상의 돈을 가진 부자들이 6,800만 명입니다. 6,800만 명. 우리 지금 남한 인구가 지금 주민수양의 그 저기로 우리가 5천만 명 돌파했잖아요. 5,100 얼마인가를 알고 있어요. 2년 전인가 3년 전에 그렇죠? 저 5천만 원 넘었잖아요. 그러니까 남북한 합쳐봐야 지금 북한 쪽은 뭐 굶어 죽고 맨날 쌀 모자라더라고. 요번에 그 코로나 이거 거치면서 얼마나 이렇게 돌아가셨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그 저 북한 쪽에. 코로나 걸리기 전에는 한 북한 인구를 한 2,800만, 3,200만, 한 2,800만 원 정도 잡았거든요. 우리 합쳐봐야 한 8천만이 좀 안 되는데 2천억 원의 이상의 돈을 가진 중국 사람들이, 부자들이 6,800만 명, 약 5년 전의 자료에 의해서요.
참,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공산주의, 사회주의라는 중국도 예전에 이미 벌써 모택동이, 그죠? 마오쩌둥이 개혁과 개방을 실현하면서 그렇게 거쳐오고 거쳐오고 지금은 막 그냥 그 자기가 최고다, 전 세계 군사력 경제력 최고다 최고다 하는 미국과 대등하게 맞서고 지금은 누가 봐도 의심을 하지 않잖아요. 중국이 세계 G2라는 거는. 근데 아유 뭔 소리 띵모와 우리 G2 아니야 G1이야 하고 있잖아요. 응? 다 시행착오와 그런 부분을 겪으면서 아 이게 잘못됐구나, 이게 아니구나는 걸 느꼈기 때문에 선각자가, 정치인이, 정치가가, 제대로 된 정치가가, 리더가 판단을 했기 때문에 뼈를 깎는 고통으로 탈당을 하고 숙청을 하고 했기 때문에 사회주의라는 이 중국의 그 나라의 그 백성들, 국민들을 이렇게 살게 만들었잖아요. 어? 예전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 뭐 조선도 되게 얕잡아보고 중국 가면은 뭐 아이고 중국 이랬거든요. 아유, 2천억 원 가진, 2천억 원 가진 사람이 중국에 5년 전에 이미 6,800만 명이라니까. 우리 그 저기 우리 인구보다도 천만 몇만 명이 더 많다니까요. 꼭 그냥 서울도 안 가본 거 사람들이 원래 서울 갔다 온 사람보다 더 아주 말싸움하면 이겨버리잖아 그냥. 그 뭐시야, 롯데에서 그거, 잠실에 그거, 세계에서 뭐 8번째가 11번째 그 롯데타워라고, 와, 가봤더니 엄청나디야. 난 진짜, 나 그거 떨어질까봐 오늘 못 올라가봤어? 안 가본 인간이. 와, 아야, 그거야, 아유. 야, 그거 어지럽고, 그거, 야, 그거, 야, 그거 아마 그거 8번째가 아니고, 그거 세계 뭐, 5위, 6일걸? 아, 그런가. 내가 봤는데, 그 백 몇 층인데? 야, 그게 무슨 백 몇 층이야. 그래가지고 뭐 세계 뭐, 8번째 어떻게 들어가니? 그 200층 막 300층이 넘어버려. 그러면, 아, 그럼 내가 300층 올라갔나? 막 이래버리잖아요. 어? 응? 그 부분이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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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거보다도 여러분, 실질적으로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천만 단위, 이천만 단위 그 부분을 말씀드린 것도 잘못된 사회 정책이고 잘못된 방향이었다면 다른 것보다도 국민들의 현실을 생각해도 국민을 생각한다라면 제대로 된 사상가, 제대로 된 정치가가 나오는 거잖아요. 정치꾼이 아니라. 응?
5.18의 그 정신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응? 마찬가지로 생각을 합니다. 왜 제대로 된 공적인 약속한 그 부분을 제대로 지키지 않느냐? 응? 응? 공약은 우리 선거권자, 우리 국민들은 그렇잖아요. 공약을 국회의원이 공약하고 대통령이 공약, 후보자가 공약을 했을 때는 우리 그네들은 말하는 거는 어원은 공적인